저희가 클라이언트 분들하고 미팅을 하다 보면 그 신축으로 잘 짓고 넓고 뭐 이렇게 탁 트여야만 장사가 잘 될 것 같다라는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나를 손님으로 생각해 본다면 우리도 사실은 모두 그런 곳만 찾아다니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은 공간은 작은 공간 나름의 컨셉을 잡아서 그 공간이 매력적이게 잘 만들어주면 얼마든지 고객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연령층을 낮춰서 재밌게 다른 친구들하고 와서 머무를 수 있는 공간으로 그 포지셔닝을 바꾸거나, 혹은 이제 그 여성 고객들이 같이 이제 놀러를 가지만 요즘은 다 같이 한 방에서 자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1인실로 나눠서 동시에 인원을 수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을 짜서 그 방은 다르지만 대욕장 같은 스파 시설을 시간대별로 나눠서 이용을 해볼 수 있도록 컨텐츠를 제공하면 객실은 나눠지면서 니즈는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전략으로 충분히 포지셔닝을 변경해서 브랜딩을 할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 분들이 rebranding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 이제 모텔이나 그런 호텔을 인수해서 운영 수익을 기대하고 인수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운영을 해보니까 브랜딩이 잘 안 돼서 사람들이 이름도 모르고 여기서 이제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 못 느끼기 때문에 비용을 낮게 측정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매출이 나지 않는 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매출이 나지 않는 경우에는 운영 수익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 공간을 exit하는 데에서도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그럴 때 이제 매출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저희한테 컨설팅 요청을 하시는데요. 근데 그때 저희가 면담을 해보면 이미 돈을 많이 지불했는데 여기에서 또 모두 다 뜯어고쳐서 다시 rebranding을 해야 한다면 돈이 이제 이중으로 두 배나 들기 때문에, 하지만 exit은 두 배로 할 수 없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굉장히 이제 고민을 하십니다. 그럴 때 그 전체를 바꿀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무조건 rebranding이라고 해서 뭐 시작부터 끝까지 다 뜯어 고쳐야만 손님이 오는 건 아니고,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디인지를 파악하고 그 부분을 효과적으로 개선하고, 그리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은 그대로 유지시켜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rebranding의 전략이라고 저희는 제안을 드립니다. rebranding을 하지 않았을 때 지속적으로 운영 수익이 발생하지 않을 경우와 혹은 최소한의 비용이라도 합리적인 선에서 비용을 투여해서 rebranding을 진행했을 때의 exit되는 과정까지의 비용을 한번 산출해 보셔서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풀빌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전쯤부터 점점 사람들의 그 니즈가 고도화되면서 점점 더 고급스러운 풀빌라들이 많이 등장을 했어요. 근데 그것도 이미 이제 시간이 10년쯤 지나면서 지금 나오는 풀빌라들은 훨씬 더 비용을 많이 받고 진짜 동남아에 있는 리조트처럼 많이 고도화된 풀 빌라들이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기존에 지었던 풀 빌라들이 다 이제 rebranding을 해야 하는 시점을 맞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향 평준화된 상황이기 때문에 고객들은 여기에서 조금 더 특별한 경험을 얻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뭐 조식 서비스가 좀 특별하다거나 일상생활에서는 하지 않았던 나에게 뭔가 가치를 줄 수 있는 경험 콘텐츠들이 구성이 되어야만 이제는 선택받을 수 있는 풀 빌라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감재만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바꾸고 대신에 고객이 입실부터 퇴실까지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풍성한 콘텐츠를 그 호스트가 구성해서 제공하는 것이 다른 풀 빌라와 차별화되는 소구 포인트를 가질 수 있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클라이언트 분들 많이 만나다 보면 숙박업 브랜딩을 그냥 단순하게 그 뭐 이불이나 뭐 인테리어 정도를 선택하시는 걸로만 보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나는 옷도 좀 잘 입고 집 좀 잘 꾸미는데 제가 선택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근데 제가 그런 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은 숙박업은 사실은 한 푼 두 푼 드는 게 아니고 많은 비용을 투여해서 exit까지 해야 하는 일종의 사업이잖아요. 나는 한 사람인데 관리해야 되는 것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 운영, 인력 관리, 뭐 비품 관리까지 정말 많은 일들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사실은 디자인까지 그 브랜드 전략에서 마케팅까지는 신경 쓰기가 너무 어려우세요. 대부분 모텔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젊으면 50대, 나이가 많으시면 80대까지도 계신데 이 모텔을 방문하는 고객들은 20대, 30대, 뭐 많아도 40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뭐를 좋아하고 지금은 어떤 것이 유행하고 어떻게 후기를 남기는지를 아예 파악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연령층에 맞는 그 브랜드 디렉터가 공간을 구성해야 고객들과 소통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남자분들이 저희한테 찾아오실 때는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여자들이 도대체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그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숙박시설을 선택하는 거는 돈은 남자가 지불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비교해보고 선택하는 건 대부분 여성 고객이거든요. 그리고 그 호텔을 경험하고 후기를 남기는 것도 대부분 여성 고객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뭐 여성, 남성을 구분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그 정해진 시간 안에 빨리 select하고 빨리 세팅해야 되는 이 비즈니스적인 측면에서는 대표님들이 그거를 공부해서 유추해서 그걸 선택하는 것보다는 그냥 여성 인력으로 구성된 팀과 같이 작업을 하시는 것이 훨씬 더 비용과 시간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숙박업 중에서도 이제 호텔과 스테이랑 전혀 다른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도심과 떨어져 있는 곳의 스테이가 단점을 장점으로 바꿀 수도 있거든요. 고객들은 이게 가깝다고 오는 게 아니고 특별한 시간과 경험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찾아오는 스테이가 되어야 하는 거죠. 저희가 작업했던 호해 경주는 관광지에서 좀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황리단길 쪽이 가장 핫한 곳인데 거기서 거의 20분, 30분 이렇게 가야 되는 공간에 있는 위치거든요. 주변에 논밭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계단식 논에서 저희는 고객들이 그런 고민하고 있는 이 진정한 휴식이라는 의미와 연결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바쁜 일상의 이 오르내림 속에서 이제 휴식으로 중심을 다시 찾아간다라고 하는 이 스토리를 만들었었고요. 거기에 맞게 디자인과 경험을 설계를 했었어요. 브랜드 가치를 좀 표현한 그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리플렛이 저희가 나왔었고요. 이런 휴식에 대한 의미를 좀 되새겨 볼 수 있도록 저희가 관련된 에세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한 잡지 뭐 이런 것들을 큐레이션 해놓은 공간이 있었고요. 그리고 거기에 있던 내용들을 실제로 필사하면서 진정한 휴식을 좀 경험하고 그 자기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만들었었습니다.
저희가 클라이언트 분들을 만나다 보면 굉장히 사업에 대한 고민이 다양하세요. 저희 BLBP가 가장 잘하는 건 고객의 고민을 깊이 있게 들어주고 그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가장 적합한 솔루션을 내는 것을 저희가 제일 잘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브랜딩에 있어서 많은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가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